중국 부동산 시장 붕괴로 중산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당장 중국의 소비 시장은 더 위축되고 글로벌 경제까지 우울하게 만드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시진핑 정권의 위기를 불러올 수도 있다는 점에서 그 파급 효과가 주목됩니다. 시진핑 주석을 딜레마에 빠뜨린 중국 경제 상황을 와이타임스가 분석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블룸버그는 현지 시간으로 이십 일 중국 경제 전망이 어둡다 그러면서 수출은 급감하고 제조업은 둔화되고 있으며 부동산 경기 침체가 소비자 지출을 압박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블룸버그는 이어서 중국 경제에 대해서 청년 실업률이 치솟고 있으며 최근에는 고소득 전문직 종사자들조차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 그러면서 이 중국에서의 경제 위기가 본격화되고 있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경제 위기가 중국 중산층들의 소득에 충격파를 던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중산층들의 주 투자처가 부동산이었고 이를 위해서 그림자 금융에 자금을 쏟아부었기 때문이죠. 실제로 블룸버그는 중국 중산층 가계의 칠십 퍼센트가 부동산에 묶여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우선적으로 부동산 경기 위축으로 주택 가격이 오 퍼센트 하락할 때마다 십구조 위안, 한 삼천사백육십이조 원의 주택 자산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중국 부동산 중개업체와 민간 데이터 업체에 따르면 대도시 주요 지역의 집값은 이천이십일 년 고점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중국 정부 공식 통계에서 나타난 육 퍼센트 하락과는 대비되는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십오 퍼센트의 주택가격 하락은 무려 오십칠조 위안, 그러니까 일경 삼백팔십육조 원 정도의 주택 자산이 중국에서 사라져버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자산 손실이 이 중국의 중산층들에게 일어났다는 것은 사실상 천지개벽에 가까울 정도로 재앙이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스위스 최대 투자은행인 유비에스가 팔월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웰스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중국 성인 일 인당 순자산은 전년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칠만 오천칠백삼십일 달러로 집계가 됐습니다. 부동산 위기로 실물 자산이 축소하면서 일 인당 순자산이 이천 년 이후에 처음으로 감소한 겁니다. 문제는 올해입니다. 올해는 미국 위안 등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채무 불이행이 잇따르면서 시장 불황이 심화해서 가계자산 축소가 더 심해질 것으로 우려가 됩니다. 그렇다면 중국인들의 순자산 감소는 더욱 심해질 것이고 이는 중국 중산층들을 멘붕으로 빠지게 만들 겁니다. 그러니 중국 중산층들은 당장 지갑을 닫으면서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려 하는 것입니다.
아, 자칫 잘못 투자했다가는 그나마도 어, 날릴 수 있기 때문이죠. 중국에서는 주식 등 다른 재테크가 자산 감소를 막아줄 가능성도 희박합니다. 주가 부진 때문에 엠에스시아이 중국 지수는 올 들어서 지금까지 약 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는 엠에스시아이 중국 제외 신흥시장 지수가 두 자릿수의 상승률을 기록한 것과는 대조가 됩니다. 중국 뮤추얼 펀드는 자금 유출 가속화로 삼 분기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경기 침체 불안에 예금금리도 일 년 새 세 차례나 내렸습니다. 결국 중국 경제 전반이 흔들리자 부자들마저도 소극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상은행과 베인앤컴퍼니 조사에서 올해 주요 목표로 자산보호를 꼽은 비중이 크게 늘었습니다. 반면 부의 창출을 언급한 수는 줄었습니다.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의 에릭 주 이코노미스트는 앞으로 몇 년 동안 더 많은 자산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러면서 큰 강세장이 없는 한 금융투자 이익이 주택 부분의 손실을 상쇄할 가능성은 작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국의 중산층, 특히 그들 가운데서 슈퍼리치들의 자산 위축은 이들의 투자 성향을 보수적으로 만들면서 미국 월가의 빅뱅크 대형은행들마저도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들의 투자를 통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유지해 왔는데 이런 수익 모델이 전면적으로 중단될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현지 시간으로 십칠 일 리서치 회사인 알트라타에 따르면 중국인은 지난해 기준 순자산이 삼천만 달러, 한 삼백구십억 원이 넘는 최상급 부자가 이 사만 칠천여 명에 달한다 그러면서 미국 다음으로 많은 이들 슈퍼리치들은 그동안 시티그룹과 제이피모건, 유비에스 등 빅뱅크들을 활용해서 자산을 관리해왔지만 중국 본토 및 홍콩 증시의 삼 년간에 걸친 하락세, 그리고 중국 부동산 부문의 채무 불이행 사태, 지지부진한 중국 경제 등의 이유로 이들마저도 이제 저축 등 안전한 투자처에 돈을 넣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시티그룹의 켄펑 아시아 투자 전략 책임자는 과거 일부 중국 투자자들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예상 수익률을 평범하게 여기고 오 퍼센트 수익률은 쳐다보지도 않았다 그러면서, 하지만 이들은 연 칠 퍼센트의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정기예금으로 자금을 옮기는 등 극적으로 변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인들의 현금 선호도 또한 높아졌습니다. 중국 상업은행과 베인앤컴퍼니의 이천이십삼 년 중국 민간 자산 보고서에 따르면 오늘날 중국 부자들은 국내 투자금의 이십팔 퍼센트를 현금 상품에 넣고 있습니다. 이 비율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급증을 했습니다. 이런 현상에 대해 블룸버그는 중국 부동산과 증시의 침체는 고액 자산가들의 투자 성향을 보수적으로 만들 뿐 아니라 중산층의 자산도 크게 잠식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중국 시장을 흔들었던 중산층들이 지갑을 닫으면서 인구 십사억 명의 시장을 기반으로 한 소비 중심의 경제 모델이 완전히 붕괴될 위기에 처한 겁니다. 중국은 내수가 경제를 추동하는 모델이었는데 내수가 급격하게 위축됨으로써 곧바로 공장 가동률을 낮췄고 이는, 어, 중국 경제에 심각한 부작용을 불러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이 지난해 십이월 그 엄정했던 제로 코로나 정책을 돌연 폐지했을 때 아, 중국 경제 reopening으로 인한 특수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중국의 내수 시장을 보고 글로벌 투자자들도 당연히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봤던 거죠. 그러나 현실은 완전히 이와 딴판이었습니다. 부동산 경기는 더욱 위축되었고 소비시장은 활성화 근처에도 가지 못했습니다. 더불어 외국 기업들은 자금을 빼내갖고 주택 경기를 진작해야 될 부동산 개발업체들은 오히려 디폴트 위기로 몰렸습니다. 덩달아 지방정부들의 재정은 극히 악화되면서 생기를 잃어갔고 이로 인해서 중국 내 공장들의 가동률까지 급추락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런 경제 위기를 해결할 마땅한 방도가 없다는 점입니다. 중국 당국이 지금의 위기 상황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으면서도 마땅한 로드맵을 제시하지 못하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될지 도대체 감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로이터 통신은 지난 십구일 중국은 이천이십삼 년에도 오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이뤘다고 발표할 것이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그 수치의 이면에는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률을 맞추기 위한 허수의 투자가 포함되어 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 허수의 투자라는 게 뭐냐면 도로나 공항, 고속철도를 포함해 가지고 사회 기반 시설에 일단 자금을 쏟아붓는 성장률 수치 조정용 투자를 일컫는 겁니다. 이런 미국 등의 서방 시장에서 하는 국가적 차원의 투자 한 이십 퍼센트하고는 궤를 달리합니다. 결국 이런 중국의 투자는 실제 중국인들이 전혀 체감하지 못하는 허수아비 성장률로 다가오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청년 실업률입니다. 중국 당국은 지난 유월 이십일 퍼센트라고 발표한 이후에 이를 중단했습니다. 그 수치마저도 전혀 현실적이지 않은 데다가 그마저도 급상승하고 있어서 아예 발표 자체를 중단해버린 겁니다. 이에 따라서 선진국형 일자리를 목표로 공부했던 대학 졸업생들은 이제 생계를 위해서 저숙련 일자리에 취직을 하고 있고 당연히 애초 기대했던 임금을 전혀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계소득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부동산에 묶여있는 주택 소유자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엄청난 부의 상실이 이루어지면서 심리적 극빈자로 몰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 경제 중에서 비교적 전망이 좋은 전기 자동차라든지 이 시장마저도 가격 경쟁 때문에 공급업체와 근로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로이터는 이런 중국 경제 위기가 결국 중국 내에서 국가적 위기론으로 확산되면서 시진핑 주석에게 사회 안정 리스크를 안겨줄 수 있다라고 봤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천이십사 년의 중국은 엄청난 위기해가 될 것입니다. 당장 눈앞에 닥친 부동산 위기를 해결해야만 하는데, 그러려면 경제가 살아나야 되고 동시에 소비도 진작돼야 합니다. 이는 주택이 안전한 투자처가 돼야만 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부동산 경제를 만악의 근원으로 보고 대대적 칼질을 단행했던 시진핑 주석의 손으로는 해결 방안이 마땅치 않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동안의 시진핑 정책을 완전히 뒤엎어야 되고 사실상 혁명에 가까운 정책 대변신을 해야만 어느 정도 가능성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미 드러난 문제들을 과감하게 수술해야만 됩니다. 예를 들면 그림자 금융 문제를 잘못 다루면 금융위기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해서 그림자 금융을 대충 덮어버린다면 중국의 중산층은 일제히 도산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중국 경제는 끝입니다. 그렇다고 그림자 금융의 위기를 정부 당국이 나서가지고 대출이라든지 만기 연장 등의 방식으로 회생의 길로 가게 만든다면 공식적 금융이 병들면서 중국 국가부도라는 엄청난 위기를 불러올 수도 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시진핑 정권이 안고 있는 딜레마입니다. 결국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수술을 해야만 됩니다. 이는 상당 기간 동안에 이 중국 경제가 엄청난 고통의 시기를 겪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는 시진핑의 대실패라는 비판을 불러오게 될 것입니다. 이는 무오류의 신화를 유지하려는 중국 공산당에 있어서는 절대 갈 수 없는 길입니다. 그렇다고 수술하면서 도려내야 될 부분들을 어정쩡하게 계속 덮어가면서 임기응변으로 대응해 간다면 중국 경제의 곪은 상처는 더욱 심각해질 겁니다. 여기에 시진핑의 딜레마가 있습니다. 와이타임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